위에는 김치수 가수, 황금손 해죽순, 검경학동신문사, 국회 출입신문사 김치수, 농장 사람들 우리 박 회장님, 하남시에서 머리를 제일 잘하는 아로헤어 미용실. 요 옆에 보시면 나눔축구단장 김치수 배대열의 세상만사, 유튜브 구독 신청 시 십 퍼센트 할인해 드립니다. 전화번호 있고, 로얄부동산, 인산주겸 받은 만큼 되돌려 드릴 것이고, 맨발 사관학교 회원님들한테는 제가 인산주겸하고 해죽순을 약속한 대로 삼십 퍼센트에 드리겠습니다. 저는 반드시 할 겁니다. 이 드릴 선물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여기 뭐 해죽순 엔더블유 해죽순 차, 나눔사랑방 회원님들 오실 때 드리는 죽염하고 해죽순 선물, 해죽순 전단지. <coughs> 약속한 것은 반드시 드리겠습니다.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팔천 원씩 판매하는 인산 대죽염 치약입니다. 이제 해죽순 라면이 거의 다 됐습니다. 어, 이제 햇반 하나 놓고 맛있게 먹, 먹, 먹겠습니다. 햇반은 삼성 전자레인지에다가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일 분 삼십 초 돌립니다. 일 분 삼십 초. 라면 하나 가지고 부족해서 매일매일 배고픈 김치수 홍보대사는 햇반 하나에다 라면 하나 먹습니다. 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해죽순, 어, 라면에 배가 고파서 햇반 하나에 거기다가, 어, 짭짤하게 먹으려고 김까지 넣어서 먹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또는 나눔축구단장 김치수 또는 김치수 가수 유튜브에서 구독 신청해 주시고, 어, 알림 설정 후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엄지척 해주시면 들어와도 나가도 복의 복을 받으실 겁니다. 만약에 하남시 오셔서 배고프신 분은 제가 해죽순 라면을 맛있게 끓여드리겠습니다. 김치수 가수 나눔축구단장 김치수 핸드폰 번호는 변하지 않는 불변의 번호 공일공 삼칠칠구 사일이팔입니다. 공일공 삼칠칠구 사일이팔입니다. 언제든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